뭘 들어?
요거요? 요거세요?
자, 힘 빼세요. 힘 빼세요.
뒤로 하고 뒤로.
자, 요거, 요거. 자, 시작. 아이고, 준비가 덜 됐네. 자, 요 근육, 요 근육, 요 근육 맞는데 시작해서 바로 가잖아요. 지금 바로 갔잖아요. 준비가 덜 된 거 이건. 자, 시작. 준비, 아니, 준비를 더 힘 빼고 준비를 더 하세요. 그렇지. 힘 빼고 준비를 완전히 하세요. 네.
맞으세요?
뻗어봐 이제.
아니네요.
됐네.
네.
됐네. 완전히 준비를 하면 이렇게 가볍게
근처인데 뭔가
요거,
쭉 들어올 수 있는데 준비가 덜 된단 말이야.
요거죠. 요거 맞으세요?
이해되세요? 완전히 준비하고 꾸, 준비하고 꾸, 준비하고 꾸, 준비하고 꾸, 준비하고 꾸. 아셨죠?
아닌가 봐요.
내가 힘들어.